그 사이에 사실조회가 두 개가 왔습니다. 지난번에 하셨던 국세청장에 보낸 것하고 한식재단에 보낸 게 왔는데 한식재단은 아마 피청구인 측에서 만족할 만한 결과가 온 것 같습니다. 국세청장에 온 사실조회는 사실 그게 내용이 애매해서 제가 꼼꼼히 읽어봤는데요. 이런 취지입니다. 그 포스코 엠텍에 대한 그 세무조사는 포스코 엠텍이 흡수합병한 나인디지트라는 회사에 대한 그 비정기 법인세 통합조사를 지속해서 한 것이다. 즉 포스코 엠텍에 대한 세무조사가 아니라 나인디지트에 대한 세무조사가 포스코 엠텍이 그 회사를 흡수합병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해서 추진 결정이 난 것이고 그 뒤에 조사심판원이 취소된 것이다. 이런 취지라서 이 사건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것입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서증 관련해서 정리를 해드리면 어, 지금 재판장님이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최상목에 대해서는 증인을 묻지 않기 때문에 최상목에 대한 진술조서, 보류해놨던 진술조서는 모두 증거로 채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청구인 측에서 그 오늘 추가로 제출하신 을제 사십구 호증부터 오십이 호증까지 녹취록 이 부분 조금 늦었습니다만 청구측 받아 동의하시죠?
예, 예, 다 봤습니다. 동의합니다.
예, 예. 그 우선 오늘 추가로 제출된 을호증 사십구 호증부터 오십이 호증까지는 증거로 모두 채택을 하고 증거조사는 전례 따라서 다 열람하신 걸로 대체해도 되겠죠? 일일이 제시 안 해도 되겠죠? 예. 예, 열람으로 증거 방법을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예, 이제 남은 것이 녹취 파일에 대한 것인데 아까 제, 저 피청구인 대리인단께서는 그 증거조사를 진행하겠다라고 제가 얘기했던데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검토하겠다고 말씀드렸던 것이고요. 이미 재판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만 이미 저희들이 녹취록 기재를 충분히 보았고 사실 재판부에서 그 관련된 부분에 대한 녹취 파일도 일부 들어보았습니다. 증거조사 필요 때문에. 근데 이 녹취 파일과 녹취록은 뭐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중복 증거입니다. 그리고 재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이 사건의 핵심은 피청구인과 최서원과의 관계인데 피청구인 말씀하신 것처럼 연설문 일부 한 것 외에는 피청구 그 최서원의 여러 가지 지금 문제가 되는 행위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셨다고 하시는 것이라서 이 사건의 쟁점이 되질 않습니다. 또 지금 이 녹취록에 관련된 부분은 최서원에 또 직접 관계되는 것이 아니라 최서원과 또 연결되는 고영태 등의 또 다른 내용이라서 음, 저 피청구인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뭐 이 부분이 핵심 증거라든지 그런 것은 아니고 주장하시는 입증 취지는 저희 재판부에서 이미 다 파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이 부분은 다시 들을 필요가 없어서 녹취 파일과 관련된 증거 신청은 모두 채택하지 않습니다. 네, 이상.
그 녹취 파일은 저희가 그 검증을 하지 않는 대신에 그 주장하시고 싶은 부분을 준비 서면으로 이렇게 구체적으로 자세히 적어내시면 저희가 그걸 충분히 감안해서 다시 한번 녹취 파일과 이 녹취록을 검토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잠깐만 의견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 형소법에 녹취 파일의 증거조사는 어, 심판 저기 그 파일을 재생하는 방법으로 어, 조사해야 한다는 그 규정하고는 어떤 관계 있습니까? 제가 이해하기는 어, 그 녹취서만 내 갖고는 그 녹취서에 기재된 누가 말을 했는지 또 그, 그 녹취서에 나온 내용이 사실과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형사소송 규칙이 그렇게 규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판부에서 그냥 들어봤다. 이걸 갖고는 그 형소규칙에 규정된 증거조사 방법에 에, 합당한 것이 과연 되는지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자, 자, 말씀드렸습니다. 녹취 파일은 증거로 채택하지 않습니다. 증거로 채택하지 않기 때문에 증거로 채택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들어봐야 되겠죠. 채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들어본 취지는 그 녹취 파일을 들어봐도 그 녹취록에 말하는 사람이 고영태인지 김수현인지 누군지 저희들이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 녹취록 기재랑 대비해봐서 아, 그런 취지로구나 그냥 자, 이해할 뿐이고요. 원래 같으면 저희들이 녹취 파일을 들으면 안 되겠지만 이게 만약 청구인 측 관련돼서는 저희들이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청구인 측은 이 소추인, 소추위원 측이기 때문에 엄격한 증명이 필요해서 듣질 않습니다. 다만 피청구인 측 자료는 증거로 채택하지 않습니다만 그 피청구인의 유리한 부분은 아까 지금 그 조서의 일부를 우리가 저 제시하는 것을 허용하고 일부를 증거로 삼는 것처럼 유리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유로운 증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형사소송 규칙과 같이 엄격한 증거 방법에 따르지 않고 저희들이 유리한 부분에 한해서 그 참고로 들어봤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녹취 파일은 엄격한 증명 방법으로서 증거로 채택하지 않습니다.
그다음 아까 어, 피청구인 대리인께서 질문하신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저희가 재판부에서 논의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아까 최종 변론기일에 피청구인께서 출석하시는 경우에 에, 재판부나 소추위원 측에서 신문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최종 의견 진술만 해도 되는지 이 부분을 질문을 하시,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검토한 결과 어, 형사 헌법재판소법 사십구 조에서 소추위원은 어, 변론에서 피청구인을 신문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고 위 규정은 최종 변론 기일이라 하더라도 적용이 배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피청구인께서 출석을 하신다면 소추위원 측이나 재판부에서 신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조용히 하시고요. 박수 치시는 분은 퇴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퇴정하십시오. 그리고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 피청구인께서 만약에 출석하신다고 한다면은요, 어, 재판부나 소추위원 측에서 질문하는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답변하시는 것이 피청구인이나 이 사건, 어, 사건의 실체를 파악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되고 피청구인의 입장을 또 더 적극적으로 표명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서 더 이게 법에도 물론 가능한 방법이지만 피청구인 쪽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구인 쪽에서 이월 팔일자로 어, 피청구인께서 변론기일에 출석하시는지 여부를 밝혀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셨는데 지금 아직 답변을 안 하셨습니다. 그 부분 어떻게 확인하셨습니까? 출석하십니까? 하실 예정이십니까?
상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부터 좀 상의하신다고 하셨는데요. 꽤 시간이 흘렀습니다.
요 법적 쟁점도 관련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사건 재판부의 답변 내용을 확인한 후에 그 결정을 하기로 이야기됐었습니다.
그 출석을 하시는, 만약에 출석을 하시려고 한다면은 가부간에 이, 이 다음 변론기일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그것을 말씀을 확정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반인이 그냥 법정에 이렇게 출석하는 것도 아니고요. 대통령께서 법정에 출석을 하시는데 저희가 예우나 이런 저희로서도 준비할 부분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다음 변론 기일 전까지는 이 출석하시든지 안 하신다는 말씀을 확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출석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어, 재판부에서 정해드리는 기일에 이렇게 출석해야 된다는 것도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변론이 종결된 후에 어, 피청구인께서 출석을 하신다고 해서 어, 기일을 열어달라 이런 것들은 저희가 어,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것도 미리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출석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이 앞으로도 있고 또 지금까지도 많이 있었는데 아직 답변을 안 하셨습니다. 그 부분은 재판 진행상 어쩔 수 없다라는 점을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변론기, 최종 변론기를 피청구인 쪽에서 어, 삼월 이일이나 삼일쯤으로 연기해 주셨, 줬으면 좋겠다 이런 의견서도 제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 재판부에서 논의한 결과 그 피청구인께서 출석을 하시는지 여부를 다음 기일 전까지 말씀을 해주시고 또 다음 기일에 안, 안종범 증인은 불출석한다고 아마 사유서를 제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서원 증인이 출석하는지 여부나 이 다음 변론기일 진행 상황을 보고 다음 기일에 재판부에서 결정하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양측 대리인께서 어, 기일 진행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변론 절차는 이것으로 마치고 어, 오, 오전
제가 변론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정기승, 정기승 대법관님도 변론을 준비하셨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김 변호사님. 네. 네.
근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넘었는데요.
네.
사실은 제가 조금 당뇨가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어, 시간을 조금 주시면은 어, 아니, 잠깐만요.
어떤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실 예정입니까?
그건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 제가 그, 어, 조금 어지럼증이 있어서 이 저기 어, 음식을 조금 먹어야 되겠는데 아, 그 시간을 좀 주실 수, 주실 수 있는지 좀 물어보겠습니다.
그러, 그러시다면 공, 네. 그러시다면 그 부분은 다음번에 하시는 것으로 하시고요. 오늘 변론은 여기서 종료를 하시죠.
아닙니다. 저는 오늘 하겠습니다.
그 오늘 꼭 하셔야 되는 이유는 뭔가요?
예, 제가 오늘 하겠습니다. 준비를 해왔으니까 어, 그러면 제가 점심을 못 먹더라도 지금부터 변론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재판부에서는 다음번에 변론, 김 변호사님, 어, 재판 진행은 저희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다음번에 충분히 기회를 드릴 테니까 오늘 변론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일입니다.
저는 오늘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 다 해왔는데.
기일은 저희가 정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변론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하겠는데 왜, 왜 변론을 막으십니까?
다음 기일은 다음 기일에 충분히 기회를 드립니다. 굳이 오늘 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이곳 대심판정에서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준비를 다 해왔는데
다음 변론 기일에는 오전에 다음번에 하시는 걸로요.
변론을 막아요?
지금 열두 시가 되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열두 시에 변론을 꼭 끝내야 된다는 법칙이 있습니까?
네. 다음 기일은 이십이일 진행합니다.
함부로 재판을 진행해요?